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하늘 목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봉독은 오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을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 안에서 그 십자가 사랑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모든 은혜로 인하여 감사, 찬송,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알고 믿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죄악 가운데 빠져 주님을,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 미혹 속에 빠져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갈망함과 주님을 소망함이 더욱더 넘쳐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며 그 말씀을 따르며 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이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 본문은 다윗의 말년의 모습과 이스라엘의 정세에 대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이스라엘의 어, 천하 태평의 시절을 가져온 다윗이 이제는 나이가 상당히 들었습니다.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못합니다. 어, 이 다윗의 경우 젊은 시절 사실 굉장히 도망자의 신세를 오랜 시간 보내면서 또 광야에서 지내지 않았습니까? 또 혹독한 전쟁을 상당히 많이 치렀습니다. 그러한 후유증들이 또 그에게 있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이러한 현, 다윗의 현실이요, 인간 다윗으로서 또 왕 다윗으로서 건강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지금 현재 어, 상당히 약한 상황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어, 신하들은 다윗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젊은 처녀를 구해서 어, 누굽니까? 바로 수넴 여인 아비삭이죠. 어, 이 수넴 지역은 이제 잇사갈 어, 지파의 그 지역 가운데 있는데요. 수넴 여인 아비삭을 어, 로 이제 다윗을 시중들게 합니다. 그런데 어, 사실 그 현재 상황에서 그것이 궁극적인 해결책은 아니었죠. 잠시 전에 나눈 것처럼 이스라엘은 정치적인 어, 그런 문제, 사실 정치적인 분열 속에 있었습니다. 어, 다윗의 넷째 아들인 아도니야가 왕이 되고자 하였습니다. 그는 어, 용모도 심히 준수한 자였고 다윗은 한 번도 그를 혼내며 섭섭하게 한 적도 없습니다. 어, 첫째 암논은 죽었습니다. 둘째의 이름은 구약 성경에서 뭐 거의 어, 등장하질 않습니다. 그냥 이름만 길르압으로서 이제 언급된지만 어, 사실 어떻게 되었는지를 모르고 나오질 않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셋째, 바로 압살롬이죠. 압살롬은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넷째인 아도니야, 그는 자신이 왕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아도니야는요, 자신을 위해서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을 준비하게 됩니다. 오 절에 보니까요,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하니 라고 어, 말씀하고 계신데요. 어, 이것은 압살롬이 다윗을 반역하려 했을 때와 이제 같은 그런 행보인 것이죠. 어, 이 압살롬이 보여주는 그 모습이 사무엘하 십오 장에서 보여주는데요. 성을 출입할 때 왕과 같은 그런 행차, 그래서 백성들에게 호감과 지지를 이제 사려고 하는 이제 그런 모습들인 것이죠. 어, 어쨌든 아도니야는 어, 그렇게 자신이 왕이 되려는 그 욕심과 그것을 계속해서 보여주었고, 또한 요압과 어, 제사장 아비아달과 함께 이제 그것을 모의하게 됩니다. 어, 이들이 또 아도니야를 따르면서 아도니야를 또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그런 것에 동참하게 되죠. 요압의 모습 같은 경우는 어, 사무엘 그 사무엘하에서도 계속 보게 되지만 어, 요압은 굉장히 지략이 지혜가 뛰어난 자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곁에서 어, 어떻게 보면 다윗을 어, 자신이 원하는 대로 주무르는 사람이 요압입니다. 이제 그런 사람이 이제는 어, 이제 왕권이 이제 그 아들 아도니야에게 분명히 가게 될 것이다. 그가 힘을 잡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그에게 붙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 시므이와 레위와 다윗의 용사들은 그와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어, 여기서 이미 분열되어진, 나뉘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어, 아도니야는요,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베풉니다. 이제 스스로 어, 이제 왕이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사람들에게, 사람들 앞에서 연회를 베푸는 것이죠. 어, 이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은 이제 다윗성에서부터 남쪽으로 약 어, 팔백 미터 정도 떨어진 지역입니다. 상당히 가까운 곳이죠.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제 스스로를 높이려고 하는, 스스로 왕이라, 왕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잔치 자리인 것입니다. 왕자들도 초대하고 왕의 신하들도 초대합니다. 유다 모든 사람들을 청합니다. 엄청나게 큰 잔치인 것이죠. 그런데 이 자리에요, 자신의 동생인 솔로몬과 선지자 나단, 브나야, 그리고 다윗의 용사들은 초청하지 않습니다. 솔로몬을, 솔로몬을 초청하지 않, 않았다는 것. 그러니까 즉 정식으로는 왕위가 다윗으로부터 솔로몬에게 이어진다는 것을 어, 모두가 어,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아도니야는 스스로를 높이고 어, 높이기 위해서, 왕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모의하면서 이런 행동들과 어, 계획들을 꾸려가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왕정 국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나라이죠. 궁극적으로는 신정 국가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행하고 또 왕위도 그렇게 어, 임명이 되는 그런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아도니야는 그런 모든 절차가 없습니다. 모든 것은 다 제쳐주고 자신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왕이 되기 위해서 이를 꾸미고 있죠. 어, 다윗이 강력한 왕권으로서 일사불란하게 이런 것들을 정리하면 좋겠지만 상황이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서 악한 생각이죠. 그렇게 일을 꾸며가고 있는 것이죠. 어, 가장 큰 문제는 아도니야가 이제 사람들을 나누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의에 함께하는 자들, 그리고 크게 잘, 어, 뭐 그런 자들은 어, 잘 알지 못하는 그런 많은 유다 사람들, 또 잔치에 초대돼서 오지만 어 잔치하는구나 그러면서 그냥 즐거워하면서 좋아하지만 어, 사실은 실질적으로는 나쁜 일에, 악한 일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 상황 중에 자신과 함께하지 않는 자들, 자신의 편을 들어주지 않는 자들은 철저하게 무시하면서 잔치에 초대하지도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권력을 위해서, 어, 자신을 위해서만 이를 도모하는 전형적인 악인의 모습인 것이죠. 한편으로 안타까운 것은 다윗이 그 아들에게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섭섭하게 한 적이 없다라는 것이죠. 이제 그런 것이 쌓여오다 보니까 원하는 대로 어, 그 다윗의 아들이 그냥 자신이 원하는 대로 그냥 계속해서 하는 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또 보게 됩니다. 어, 다윗의 경우에는 이런 일이 몇 번 있었죠. 암논의 경우에도 어, 암논이 그가 다말을 강간하였을 때 다윗이 암논에게 뭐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압살롬이 암논을 죽였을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 이 사건들로 인해서 다윗이 분노하고 슬퍼했지만 어, 아들의 잘못을, 아들들의 잘못을 꾸짖거나 그런 문제를 어, 해결하는 어떤 적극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지는 않았었습니다. 압살롬이 또 반역을 일으킨 뒤에 그 큰 사건이 있을 때 다시 이제 돌아오지 않습니까? 어, 그때 이제 왕위 계승 작업을 또 잘했다면 세력 다툼 이런 분열이 있지 않았을 텐데 이제 그러한 것들이 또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도 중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법으로서 이런 것들을 또 해 나가야 되는 것이죠. 이 모든 것에 가장 중요한 건 무엇보다 우리들의 중심에 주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우리가 된다면 하나님의 그 선하신 안에서, 하나님의 그 손 안에서 우리는 주께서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며 우리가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우리를 주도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만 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삶에, 우리 인생 속에 지혜가 필요한 순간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순간 주님을 구하십시오. 나의 지혜, 나의 생각, 어, 내가 유익을 얻을 수 있는 것으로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바라시는가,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으로 충만한 이 하루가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구원을 기뻐하며 그 구원을 감격하며 매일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며 주님의 통치와 주님의 그 주권을 누리며 또한 맡기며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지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 지혜가 있음을 고백하며 내가 원하는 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주님 안에서 복의 복을 누리며 매일 기뻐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따르며 주님과 동행함 속에 참으로 영혼의 즐거움을 누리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아버지의 놀라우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 육신의 연약한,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아시오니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백성들의 그 모든 환부를 만져 주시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마음 깊은 곳에 그 상처와 아픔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여 붙들어 주시옵시고 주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을 기쁨을 온전히 누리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주님만 신뢰하며 힘차게 나아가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